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세훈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체인투게더, 일명 사슬 게임입니다. 이 게임 혼자서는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손님 한 분 불렀습니다. 게임 유튜버 탕아님을 제가 모셔봤는데요. 둘이서 한번 아주 재미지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클리어 해야지. 어디 한번 누가 자이 뛸 수 있어, 뛸 수 있어, 뛸 수 있어.
어, 뭐야? 아, 이렇게 묶여있구나.
위험한데. 어이, 으이씨야, 으이씨야, 으이씨야.
좋습니다. 뭐야, 이거는?
어허, 어허, 아이, 어허,
어, 살려줘! Hey, somebody help me! Somebody help me!
어허, 어허.
Hey, somebody help me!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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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Somebody, somebody help me! Somebody help me!
잠깐만, 잠깐만. 올라와. 뭐해?
아니, 안 올라. 뭐야, 이거?
뭐해요? 뭐해요?
아, 아, 됐다, 됐다.
아니,
렉 먹었어요.
아, 진짜.
아, 자, 하나, 둘, 셋.
이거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어, 좋습니다.
야, 뜨뜨미당. 와, 조졌다.
이거 뭐죠? 그냥 가.
어이, 무서운데.
그냥 남자답게 직진.
빨리 와요.
뭐 안 올라가지는데? 어, 됐다.
빨리 와요. 하! 오, 왔어.
좋습니다. 어, 뭐야, 뭐야.
좋았어.
아, 이거 타고 저기 타고 가라고?
자,
그러면 이 다음 거.
예.
지금!
어?
지금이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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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씨, 깜짝이야. 아, 이 다음 거라길래.
오케이.
아, 왔습니다.
좋았습니다.
빨리 가요. 뭐예요?
네.
기다려.
이거 뭔데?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기다려요.
아.
기다려요. 일단 기다려요. 자, 이제 됐어.
이제 그냥 가면 돼?
예.
오케이. 뭐 하나 더 있는데?
어, 잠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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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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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잠깐만. 오. 아니, 늦은 것 같은데? 아, 조암덩.
잠깐만, 이거 너무 무서운데? 자, 하나, 뛰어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가뿐하지.
위험한데.
게임을.
자, 바로 하나, 바로 하나, 둘, 셋.
명색이 게임 그건데.
뭐예? 뭐 하세요? <laughs>
네, 못 본 척 해주시고요.
자, 어디야? 어디야?
여, 여기입니다.
아, 여기네.
사다리. 네, 이거예요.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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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올라가는 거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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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네, 하나, 둘, 셋.
됐다.
자, 하나, 점프.
좋아요.
자, 바로 점프.
바로.
그래, 올라. 어?
이건 뭐야?
뭐야, 이거? 아, 뭐야? 어? 어?
와, 뭐야? 어, 쟤 가!
야!
컴백!
어디가?
어, 오, 왔어.
아, 아, 다시 생기네. 어?
어? 어? <laughs> 어? 야, 매달려!
뭐야?
매달려, 일로 와!
아, 이렇게 그냥 끌고 가네.
나 믿어. 나 믿어. 아, 됐다.
어, 차 있어, 차. 뭐야?
자, let's go! 뭐야?
뭔데?
뭐야?
어, 뭐야?
Let's go!
그냥 가면 돼? 야, 이거 운전 왜 이렇게 힘들어?
아하, 운전!
아, 아, 뭐야, 이거. 아. 지금 갑니다!
어, 어! 위험합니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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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야! 이 미친! 이야, 장난 아니네. 이 뭐고?
어, 잠깐만, 뭐야.
네, 올라가는 거네. 음, 보자.
그리고 저거 올 때? 아, 아,
에헤? 자, 여기 점프!
아.
아니, 아니, 탕아님.
저거.
탕아님.
아, 아, 제발!
아니, 탕아님.
아니, 이거는 저랑 상의를 안 하고 타시니까 형이.
아니! 탕아님!
아니, 뭐? 자, 지금입니다.
됐어요. 왼쪽.
자, 왼쪽. 그 다음에 오른쪽이었죠?
에?
아니에요. <laughs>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왜 이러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이 오, 오른쪽이었네.
아,
좋습니다. 자, 이제 점프.
아하. 어!
아니, 뭐!
뭐 하세요?
내가 정확히 봤어요. 뭐, 뭐 하세요?
뭐 하세요? <laughs> 일로 와요.
아, 다시 합니다. 다시, 다시 해요.
어, 어, 나 올라왔는데?
어, 아니, 말을 하고 가시라고. 예?
어, 이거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아니, 피해야 된다고!
아, 진짜 협동 안 된다.
진짜.
자, 베스트 드라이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자, 레이싱, 제가 레이싱 게임 굉장히 잘하고요. 바로 갑니다. 저는, 어, 어, 야, 저, 아,
나 진짜 벌써 탕아란 사람이 질리기 시작해.
어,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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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아, 운전 왜 이래?
<laughs> 어?
어, 아니! 아니! <laughs> 미친! 아니, 거기서 멈춰야지! 넘어간디.
여러분, 저기 위에 왼쪽에 시간 보이세요? 지금 삼십이 분 십구 초 지나가고 있는데 아직 백 미터밖에 못 올라왔거든요. 최소한 저희가 천 미터는 찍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천 미터, 천 미터까지 갑니다. 자, 일단 건너갑시다.
하나,
하나, 둘, 셋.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갑니다. Let's go! Get it!
들어가자, 들어가자.
천 미터는 무슨, 일단 오백이라도 찍자. 아, 잠깐만. 이거, 이거 이- 느려, 이거 느려, 이거 느려.
아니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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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이거 느리다고 내려오라.
아이, 진짜.
내가 안 된다고.
뭔 소리야? <laughs> 아우, 진짜.
아, 오백 미터는 무슨. <laughs> 때려쳐, 때려쳐.
에이, 왜 이렇게 쫄보야?
아니, 시간이 안 된다. 아, 딱 봐도 안 됐다니까.
아니, 같이 올라가고 있었는데 고고고.
아, 이거 좀 위험한데.
아, 절대 안 그래요.
아, 좋습니다.
가요. 아니, 나 믿으면 된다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올라가기만 하면 돼요.
위험했습니다. 위험했어. 자, 하나, 둘, 셋.
아, 아, 나, 나 안 움직이게, 나 안 움직여.
아이, 진짜.
좋아, 이거 지금 가야 돼.
피지컬.
멈춰, 멈춰, 멈춰. 어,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아, 멈춰.
아니, 멈추라며.
아니, 아니, <laughs> 지금 어떻게.
아니.
아, 저를 따라하세요, 그냥 뒤에서.
예.
자,
알았어요. 따라해도 되겠지.
타고, 이거 타고, 이거, 이거 타야 돼.
예? 아씨. 아씨.
아, 어, 그렇지. 와!
아, 나, 아, 괜찮아, 그냥 뛰어.
아, 잠깐만. 와!
일단 뛰어요. 일단 뛰어. 오, 나이스.
봤어, 봤어?
아, 됐어. 이건 뭐야?
이거거든.
잠깐만, 잠깐만. 이, 그거 뭐야?
뿅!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자, 아, 잠시만, 잠시만. 갑자기 이걸 밟으니까 노랫소리가 나오는 걸로 봐서는 뭔가 있어.
여기가 그냥 첫 번째 깃발 포인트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그런, 그런가?
자, 오백 미터. 어, 어, 뭐야?
어, 아, 저 깜빡이는 거 봐. 아, 없어지는 거구나. 오케이, 그러면 이거 제한 시간 안에 뛰어야 돼요.
아.
아직 올라가지 마요.
아, 제가 누릅니다.
자, 준비해, 준비. 네, 바로 뛸 준비.
자, 하나, 둘, 셋.
바로 뛰어. 올라가.
바로 가야 돼. 이거 바로 가야 돼.
아, 두, 이거를
이, 아, 이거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점프만 해서.
아, 아, 아는데, 아니까 빨리 와.
아니, 근데 좀 같이 가야 돼. 이렇게 점프만 해서.
오케이. 오케이.
야, 제발. 아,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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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좋습니다.
어?
어?
뭐야?
웬 물?
들어가도 되겠지?
들어갔나 본데?
오. 오, 들어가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여기까지.
오, 오, 깜짝이야. 우와.
와, 근데 여기까지 오, 왔다, 오기는.
아, 깜짝이야. 어, 불안.
<laughs> 여러분, 제가, 저희 여기까지 오는데 한 삼십 번 <laughs> 떨어진 것 같거든요.
아, 아, 너무 무섭다. 이거 한순간에 또 날아갈까봐 겁나는데. 어떡하냐.
저 한, 이제 오백 미터 찍기 때문에 한순간에 떨어지면은, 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백.
못하겠어요.
와, 오백이다. 와, 오백이다.
오케이, 일단 오백 넘었습니다. 자, 여기 잘해야 돼요.
거기서 왜 뛰는 거야?
흐짜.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아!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제발 여기 좀, 제발.
아, 먼저 가요. 얼마나 잘하나 볼게.
자, 이거는 내가 먼저 가도 되나, 그냥? 하나, 둘, 셋.
후후후.
자, 하나, 둘, 셋. 아, 아. 우리 여기서 떨어졌지, 아까.
예.
자, 하나, 둘, 셋. 아, 저, 아.
아! 야, 근데 저거밖에 길이 없나 진짜? 허잇!
와, 이거 큰일 날 뻔했어.
바로.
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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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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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가 어디가 아, 살려주고 싶어 살려주고 싶어 살려주고 싶어.
아, 제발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제발, 제발.
근데
살았다. 바로 갑니다. 바로 가면 돼요.
에. 오!
아, 괜찮아, 괜찮아.
오! 오! 오!
아니야, 괜찮아.
오! 오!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야 돼 이거.
아.
어, 어, 어. 짬뻐. 자, 이거 탑니다. 짬뻐. 자, 이거 탑니다. 어?
아!
어, what the, what the, what the, what the, what the!
자, 제발 여기는 넘어갑시다. 이번에 먼저 가보세요.
아, 솔직히 여기 스테이지 자신 크게 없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어.
자, 갑니다.
자, 네.
하나, 둘, 셋. 아.
아.
오! 오히려 좋아. 둘 다 이렇게 되면. 자,
마우스 돌려놓고.
돌려놓고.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 우와, 뭐야 이거?
오케이.
아쿠아 메이즈.
더 아쿠아 메이즈.
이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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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미로, 미로가. 아, 보고. 오른쪽? 오케이. 잠깐만, 여긴. 아, 막혔다, 막혔다, 막혔다.
뭔데?
막혔습니다. 여기로 가야 돼요. 아,
안 가지는데?
여기도 막혀 있어요. 마우스로 오르락내리락 해야 돼요.
아.
예. 자, 이쪽 길인가봐요. 다행히 막 숨 참는 게이지 같은 게 있진 않아서 다행이네요. 이거 같은데. 아, 이 뭐고? 어, 만, 맞나봐, 맞나봐, 맞나봐.
어, 저, 어, 나이스, 나이스.
빨리 와요. 뭐예요? 어? 이게 뭐야?
어, 아래는 뭐야? 어, 잠깐, 아래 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빡빡 드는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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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래 떨어지는 곳인데?
위로 올라가. <laughs> 우리
이것들 봐라.
이것들이. 아, 어, 이거 뭐야? 세이프 포인트인가?
잠깐만, 나 안 가줘.
세이프 포인트인가? 아, 체크 포인트가 여기야? <laughs>
와, 첫 번째 체크포인트 온 거야?
와, 해냈어. 미친.
된 거야?
예. 와, 그럼 이제 으아!
아, 우리는 이제 떨어지면 끝입니다.
에, 짬빠.
잠깐만, 잠깐만.
잠, 잠깐만요.
와, 이거 어떻게 숙여?
이거 뭐예요? 이거 지나가죠?
일단 가보자. 아니, 걸, 걸리는지만 확인해보자. 걸리는데?
이거 어떻게 가요?
걸리네.
이거 어떻게 가란 말이지?
숙이기가 없잖아.
그럼 일로 가야 된다는 소린가 보네요? 오케이.
여기 어떻게 가요, 근데?
뛰어서?
어?
전속력으로 뛰어서.
자, 하나, 둘, 셋!
짜싸!
가자!
후! 이거 뭐야? 어?
여기 왔던 곳이잖아.
와, 똥꼬시잖아. 아니, 이거 말이 안 되는데? 길 바로 찾죠?
아니, 진짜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 어, 뭐야?
야!
아니, 씨! 여러분, 이렇게 해서 체인지 투게더 마무리 해봤고요. 결국 끝까지 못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목표치인 오백 미터는 성공했기 때문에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자, 세훈씨
네, 아, 오늘 정말 어, 뭐 같은 게임 하나 제가 하자 해가지고, 예, 둘 다 고통에 몸부리치면서 이렇게 펄쩍펄쩍 뛰면서 더위에 찌든 채로 어, 플레이를 힘겹게 힘겹게 했고요. 네, 다음에는 어, 만약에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이렇게 뭐 같은 게임 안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이고야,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여러분 다 같이 여기서 뛰어내리면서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세 번!
이런 개 같은 게임!